안녕하세요. 건강 신호등입니다. 바쁜 아침 시간 밥 대신 간단하게 해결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. 우리가 즐겨 먹고 많이 먹는 음식 중에 아침으로 대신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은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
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. 식사 대용은 물론 다이어트에도 인기가 많은 고구마는 섬유질이 많아 포만감을 주는 좋은 음식이지만 공복에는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. 고구마의 아교질과 탄닌 성분은 위벽을 자극해 위산을 과다 분비시켜 속쓰림과 위염을 유발한다고 합니다. 평소 소화불량이나 속이 자주 더부룩한 분들은 공복에 피해주시고 특히 당뇨 환자의 경우는 혈당이 급격하게 증가할 수 있으니 고구마는 식후 간식으로 소량 섭취를 권해드립니다. 두 번째는 우유입니다. 아침 대용으로 우유 많이들 드실 텐데요. 우유 역시 공복에는 안 좋다고 합니다. 빈속에 우유를 마시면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 위벽을 자극하고 위에 무리를 주어 복통과 설사, 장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음식물을 이동시키고 소화액을 잘 섞이게 하는 연동운동이 빨라져 영양소가 공급되기 전에 대장으로 빠져나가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아침 대용으로 우유를 드실 때에는 시리얼이나 빵 등 다른 음식과 같이 드시길 권해드립니다. 세 번째는 토마토입니다. 아침 대신 자극적이지 않고 위에 부담을 주지 않는 생과일이나 야채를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그중 토마토는 공복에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. 슈퍼푸드의 대명사인 토마토이지만 공복에 섭취하게 되면 토마토 속 떫은 맛의 주 성분인 탄닌이 위산의 산도를 높여 위벽에 무리를 주고 소화불량과 위궤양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니 공복에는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 번째는 바나나입니다. 마그네슘이 풍부한 바나나도 빈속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중 하나인데요. 바나나를 빈속에 먹으면 혈액 내 마그네슘 함량이 증가해 칼륨과 불균형을 이루게 됩니다. 그로 인해 심혈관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심장질환을 앓고 있거나 저혈압 환자라면 공복에 바나나는 피해야겠습니다. 바나나를 건강하게 먹기 위해서는 무가당 요거트와 함께 먹거나 식사 이후에 먹는 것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 수 있는 그날까지 건강 신호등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